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삼십삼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씨젠, 씨젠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이제 오늘 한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졌고 현재 주가는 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어, 자, 씨젠은 이제 제가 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십이만 원 선에서 거의 이제 바닥을 찍고 좀 올라가는 좀 그런 그림으로 좀 반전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최근에 떨어지는 이제 그런 이제 폭이 오늘 좀 상당히 좀 많이 빠졌습니다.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졌고, 그리고 이제 유사 종목으로 또 수젠텍 요-, 여러 이제 종목들이 있는데, 어, 수젠텍은 이제 최근에 이것도 계속적으로 가격이 많이 빠지다가 지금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좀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 삼천오백 원대 찍고 좀 이제 많이 이제 올라가는 반전이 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디지씨 이런 이제 종목도 있겠죠. 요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거의 이제 바닥을 찍고 좀 크게 이제 올라가는 이제 그런 그림이 좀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랩지노믹스도 있죠. 랩지노믹스. 랩지노믹스도 역시 이제 동일한 그런 그림이 좀 나와주고 있고, 그래서 현재 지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이제 진단키트 관련 이제 종목들이 아마 계속적으로 좀 순환매 장세가 좀 나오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장과 예를 들어서 좀 별개로 우리가 해석을 해준다라면은 이제 진단키트주는 어, 전체적인 그런 캔들 구조로 봤었을 때는 반등 이제 자리를 현재 만들어주고 있고 곧 조만간 올라가는 그런 이제 반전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 이런 증권가, 뭐 우리가 좀 뒤통수를 좀 많이 당하긴 했지만 증권가에서는 계속적으로 뭐 강력 매수 추천 이런 말까지 지금 이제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좀 평균 그런 이제 타겟가가 한 이만 사천, 아, 이십사만 원대 정도 뭐 말을 많이 하고 있어요. 뭐 과거에는 한 삼십일만 원대 이런 이제 말을 많이 했었었는데, 근데 참 이제 이분들이 참 이제 웃긴 게, 어, 계속적으로 이제 추천을 이제 많이 하지만은, 어, 현재 진행된 그런 이제 부분을 좀 보게 되면은 가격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고, 여러 이제 타겟가도 이제 좀 많이 낮아진 그런 이제 모습인데, 근데 이런 이제 분들은 결국에는 어찌됐든 간에 계속적으로 추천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은 꺾이지가 않거든요. 계속적으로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말을 많이 하고 있고, 뭐 저 역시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만 이때 과매도가 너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올라가는 이제 그런 장세가 좀 진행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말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은 이게 어닝 쇼크 이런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표현이 잘못됐다라고 이제 생각을 이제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아마 한 십팔만 오천 원대까지는 좀 반등이 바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유관 종목들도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이제 사이클이 지금 반전이 되고 있는 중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씨젠도 같이 올라갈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순환매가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이제 높고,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아마 어, 이런 십이만 원대를 깨지는 이제 않을 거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거든요. 이런 이제 십이만 원대를 뭐 강하게 이탈하면서 빠지는 그런 그림이 이제 안 나올 거예요. 안 나오고 조금 빠질 수는 있겠지만은 가격이 좀 이제 크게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젠 제가 보는 관점은 역시 이제 오늘도 어 저는 이제 매도 관점보다는 아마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사람들이 많이 그 접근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가격 올라가는 실질적으로 반등이 이제 칠 때는 저는 이제 세게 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이제 이런 이제 종목들처럼 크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방에 이제 한 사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이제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랩지노믹스 이제 이런 애들도 가격이 크게 이제 오를 때는 사십사 퍼센트 이제 수준까지 이제 오른단 말이에요. 수젠텍 이런 이제 애들도 이제 마찬가지고, 이것도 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이제 올랐고, 어, 뭐 그렇기 때문에 씨젠도 아직 뭐 많이 오르진 못했지만은 그 이제 비슷하게 그림이 이제 갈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젠 이제 보유하고 계시는 이제 분, 분들 좀 힘드시겠지만은 역시 어, 꾸준히 이제 홀딩을 이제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아마 본인이 팔면 이제 올라갈 겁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어, 생각을 해요. 그런 말이 있죠, 사실 주식시장에. 그래서 내가 팔면 이제 오르고 내가 사면은 떨어진다, 뭐 이런 이제 말이 있는데, 씨젠 이제 조만간 이제 좀 반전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이제 뉴스 기사들을 참 이제 보면은 이런 이제 증권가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얘들도 자기들의 그런 이제 방향성을 꺾지는 않아요. 꺾지는 이제 않고 매수에 대한 관점을 말을 많이 하는데, 저도 제가 보는 관점은 이때까지 제가 주식시장에 오랫동안 이제 몸을 담고 트레이딩을 어, 차티스트로 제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지만은 어, 이런 이제 그림에서는 일반적으로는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매투, 매도 관점보다는 역시 이제 매수 관점을 말을 많이 하는데, 어, 역시 이제 오늘도 저는 이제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관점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아직까지 씨젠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꾸준히 매수의 그 홀딩에 대한 관점, 그리고 이제 한 십이만 원 레벨에서 사람들이 매수 관점을 좀 많이 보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